만에 이 사우회 행사를 갖게 되는데 3년 만에 사우회 회장도 바뀐 장명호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갖게 되기까지 많은 이제 우여곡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코로나가 다행히 기승을 부리다가 5월부터는 어느 정도 진정 기미를 보이고 사회적 거리 두기도 완화되면서 오늘 행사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행사가 이루어지기까지 아마 그 역설적이지만은 코로나의 도움을 좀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5월부터는 많이 완화가 돼서 오늘 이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제까지 날씨가 꾸물거리고 비도 왔고 미세먼지도 많았었는데 오늘은 아주 쾌청하고 미세먼지도 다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하늘의 도움도 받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는 MBC의 도움을 또 많이 받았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말씀을 짧게 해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예.
자, 그 회장께서 말씀하셨듯이 1,000억의 돈을 벌었고 또 물심양면으로 사회에게 큰 지원을 해주셨던 문화방송의 박성재 사장을 이 자리에 한번 모셔서 인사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주시기 바랍니다.
MBC 우리 직원들 열심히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왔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우리 장명호 회장님과 또 사우회 집행부 선배님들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조금 전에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MBC가 한 2, 3년 전에 좀 어려움을 겪다가, 그러니까 그 정상화된 이후에 여러 가지로 좀 힘든 세월을 겪다가 차츰차츰 좋아져서 지금은 예전에 우리 선배님들이 MBC를 이끄실 때만큼은 못하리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예전에 어느 정도 영광을 되찾아가고 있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나
여러분 우리 사가에 보면은 영광의 선두주자라는 그런 말이 있어요.
이종민 사장님.
자, 빨리들 앞에 쓰세요. 좀 괜찮습니다. 예. 앞에 쓰세요. 자,
자리가 있죠?
예. 이성희 국장 되는 대로 찍어.